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2월 4일 뉴욕 증시 월카 카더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수요일 뉴욕 증시는 다음 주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에 힘입어서 또 한 번 상승 랠리를 이어갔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이슈가 많이 있는데요. 여러 가지로 보시면 일단은 고용 쇼크가 있지만 이게 사실 고용은 사실은 ADP가 예상을 하회했고 금리는 인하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하면서 상승장을 이뤘습니다. AI는 약간 혼돈의 하루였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우지수는 400포인트 넘게 이제 치솟으며 47,800선까지 올라갔고 S&P 500과 나스닥 역시 소폭이나 반등했습니다. 겉으로 보면 고용은 나쁜 것 같지 않지만 증시는 다소 역설적인 장세였습니다. 특히 투자자들은 개별 기업 실적이나 뉴스보다 다음 주 있을 연준의 올해 마지막 회의에 거의 올인하면서 여기에 어쨌든 상당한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장의 분위기를 바꿔놓은 것은 여러분 ADP의 고용 쇼크였습니다. 예상보다 차가운 노동시장이었고요. 민간 고용 수치가 예상보다 밑돌았습니다. 이는 경기 둔화 신호로 이제 해석이 되고 있고 투자와 이제 어쨌든 심리에 영향을 줍니다. 일단은 최근에 이제 파업 때문에 셧다운 때문에 또 데이터가 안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ADP가 집계한 11월 민간 일자리가 32,000개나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애초 4만 개를 증가했었는데 시장 증가치가 어쨌든 정반대의 결과가 나온 거죠. 고용이 식어간다는 건 실물 경제에 부담이 되지만 시장은 다른 각도에서 해석을 했습니다. 이 정도로 고용이 둔화된다면 연준이 버티기가 쉽지 않지 않겠느냐 하는 판단이 내려진 것이죠. 실제 여러 가지는 이유가 있겠지만 이런 부분이 있어서 사실은 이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파생상품 시장에 이제 금리 인하 가능성이 90% 가까이 확률로 반영이 됐습니다. 다시 말해서 투자자는 지금이 경기 둔화 금리 인하의 후자에 더 큰 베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어쨌든 상당히 고용 지표가 둔화되고 이렇게 되면 긴축 명분의 약화가 되고 금리 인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면서 이제 강세나 혜택을 본 건 어느 주였을까요? 금융주였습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대출금리 부담이 줄고 신규 대출도 늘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작용하면서 웰스파고와 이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같은 대표 금융주들이 일제히 오름세를 탔습니다. 여기에 이제 미국의 서비스 지표도 예상보다 견고하게 나오면서 당장 경기 침체는 아니라는 어쨌든 그런 부분이 더해졌습니다. 다만 시장의 구조를 놓고 보면 지금은 연준이 반드시 한번 인하해 줄 것이라는 가정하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만약에 다음 주에 이게 안 되겠다고 생각이 들면 이거 생각보다 이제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자, 반면 기술주죠. AI 빅테크는 옥석 가리기가 시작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질주 모든 기술주가 다 오르는 시기는 지났다. 실질적인 수익 상승과 기업만이 살아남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MS가 AI 소프트와 연계된 판매 목표를 낮췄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주가가 2% 넘게 밀렸고요. 회사가 이를 부인했지만 신뢰를 완전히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엔비디아, 브로드컴, 마이크로소프트 AI 칩에 관한 민감한 종목들도 동반 약세를 기록했습니다. 자, 이는 AI면 다 오른다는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밀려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는 뭐 말씀하셨던 대로 묻지마 투자, 현재는 선별적 성격이 강하고요. 단순 기대감이 아닌 숫자가 증명을 해줘야 됩니다. 실적이 나와서 올라가야 주가가 전반적으로 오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 비트코인과 가상자산은 어쨌든 변동성 확대에 좀 주의해야 되는데, 일단 비트코인은 상당히 올랐습니다. 그래서 며칠 전 큰 폭의 조정을 겪었던 비트코인은 다시 9만 달러 선에서 초반 반등하면서 변동성 장세에서 risk on risk를 다시 한번 더 보여줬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뭐 어쨌든 이렇게 되는 것 같고, 이런 생각에서 어쨌든 상황이 많이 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개별 종목의 투자 포인트는 이런 것 같습니다. 실적과 수급과 이런 게 좀 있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좀 들고, 이런 게 없다면 사실 모멘텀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시장을 이제 그러면 단순히 그렇게 대응할 게 아니라 매크로를 주의하시면서 기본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종합해보면 지금은 고용도나 금리 인하 기대와 함께 금융성장주의 선별적 강세라는 구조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실제 연준 행보라든가 AI 데이터 투자에 따른 재정 부담, 그리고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소비 둔화 여부를 동시에 점검하면서 단기 모멘텀보다는 중장기 경쟁력이 점검된 종목에 좀 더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리스크 관리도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한밤의 뉴욕 증시는 이 정도까지고요. 내일 또 여러분 소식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